검찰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배우자 김혜경 씨에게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전현직 국회의원 배우자를 매수하려 한 범행이라며 구형 사유를 밝혔습니다. 보도에 서승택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당시 경기도 법인카드로 민주당 인사들에게 식사를 제공한 혐의로 기소된 김혜경 씨에 대해 검찰이 벌금 삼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피고인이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를 민주당 대선 후보로 당선되게 하기 위해서 전현직 국회의원 배우자를 매수하려 한 범행으로 기부 행위 금액과 관계없이 죄질이 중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피고인은 검찰이 증거 없이 피고인을 기소한 것처럼 정치적 공격을 일삼고 있다며 자기 수하에서 따랐던 배 씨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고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김 씨 측은 해당 사실을 알지 못했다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 공소 사실에 대해서는 아무런 증거가 없습니다. 네. 검사도 알고 재판장도 알고 아마 이 재판에 참여했던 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김 씨는 최후 진술에서도 식사값에 대한 의논이나 협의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큰 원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따로 이야기하거나 지시하거나 그럴 상황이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서울의 한 식당에서 경기도 법인카드로 민주당 인사 세 명과 수행원 등의 식사비용 십만 사천 원을 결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의 구형으로 김 씨에 대한 결심 공판도 마무리된 가운데 재판부는 다음 달 십삼 일 김 씨에 대한 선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Yonhapnews TV 서승택입니다.